주역 4.0. 하늘의 이치를 깨닫다, 하늘의 비밀을 파악하다, 하늘의 도에 따라 행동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주역 4.0의 저자, 류응우엔따오응웬입니다. 이번 영상은 19번째 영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주제에 대해 다룹니다. 주역의 조합을 사용하여 예측을 하는 것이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궁금해합니다. 세 개의 동전을 던지면서 진지하고 집중된 의도로 단순히 사건이나 현상의 시운을 예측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사실, 주역을 이용한 점술은 중국의 전설적인 고대 왕인 부시, 복희 시대 약 5,000년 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그 이후 주역은 중국 문화의 확장과 함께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중국에서는 약 2500년 전 공자가 주역을 유교의 오경 중 하나로 분류하고 이를 군자의 도로 간주했습니다. 제국 시험에 합격하여 관리가 되려는 학자들은 주역을 공부해야 했습니다. 주역은 그들의 사고, 철학, 윤리를 이끄는 기본적인 틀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역을 통해 괘를 던져 길흉을 예측하고 유리한 상황과 불리한 상황을 구분하며 취해야 할 행동이나 피해야 할 행동을 제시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중국의 봉건왕조 시대에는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관리들이 왕의 명령을 따르고 괘를 던져 점을 쳤습니다. 그 결과 주역을 공부하고 괘를 던져 점을 치는 것은 중국 문화에서 널리 퍼져 있었으며 수천 년 동안 수십억의 사람들이 믿고 따른 전통이 되었습니다. 위대한 독일 철학자 헤겔은 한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것은 합리적이어야 하고 합리적인 것은 진정해야 한다. 주역의 존재와 발전은 약 5,000년에 걸쳐 전 세계에서 이루어졌으며 이는 주역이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유일한 문제는 과학이 아직 주역의 점을 치는 방식이 유효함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현대 물리학에서의 최근 발견은 주역과 같은 점술 실천을 뒷받침할 수 있는 깊은 과학적 근거를 드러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2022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양자 얽힘에 대한 연구는 이 개념을 통해 사건이나 현상의 연결, 변화 및 변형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득력 있는 설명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양자 얽힘에서 두 입자는 전자기파에서 발생하며 수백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수백 년에 걸친 시간 동안 분리되어 있어도 신비롭게도 서로 얽혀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의 입자가 영향을 받으면 다른 입자는 즉시 반응합니다. 또한 1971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홀로그램에 관한 발견은 단 하나의 광자와 같은 작은 픽셀도 그것이 상호작용하는 물질에 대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흥미롭게도 적절한 기술을 사용하면 이 작은 픽셀을 이용해 그 경로에서 만난 모든 물체에 대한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양자 수준, 특히 양자 생물학에서 과학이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수많은 미스터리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더 명확한 설명을 제공할 과학적 발전을 기다리는 동안 주역의 점술과 예측을 계속 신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위대한 철학자 헤겔이 한때 말했듯이 존재한다면 반드시 이유가 있어야 한다 는 말처럼 이 생각은 보지 못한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라는 불교의 견해와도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비디오 샵 19을 마치겠습니다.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역 4.0. 하늘의 이치를 깨닫다. 하늘의 비밀을 파악하다. 하늘의 도에 따라 행동하다.